오늘은 오전 다섯 시에 외동읍 숙소를 나서 경주시청으로 향했다. 요즘 처음 출발할 때마다 자주 좌측 허벅지에 통증 비슷한 게 느껴지다가 어느 정도 걸으면 사라지곤 하는데 오늘도 그런 것 같다. 걷기 여행을 하다 보면 통증의 유형도 참으로 다양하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된다. 일반적인 통증도 있지만 통증인 듯 아닌 듯한 느낌도 있고 통증이라기보다는 근육이 피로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기도 하다. 그리고 갑자기 생겼다가 어느새 사라지기도 하고 사라진 듯하다가 느닷없이 다시 나타나기도 한다. 그런데 이런 종류의 느낌은 보통 좌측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도 내가 오른발잡이이기 때문인 듯하다. 내가 어렸을 적에 친구들과 자주 축구를 하며 놀곤 했는데 오른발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 오른발의 근육이 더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 오른발이 차는 볼의 세기는 당연히 왼발보다 훨씬 강하기도 하다. 그러니 사실 같은 거리를 걷더라도 좌측부터 피로가 느껴지는 것이 당연한 것 같기는 하다. 어제는 하루 동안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한 달 전 전국 걷기 여행을 재개한 이후 가장 적게 걸은 날이었다. 울산에서 경주까지가 대략 사십 킬로미터 정도라서 이십 킬로미터 내외로 나눠 걸으면 좋지만 숙소는 그런 개인 사정을 허락하지 않는다. 어제 묵은 외동읍의 숙소를 빼고는 더 이상 적당한 곳을 찾을 수가 없어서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것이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칠 번 국도를 따라가는 동일한 형태의 길이 계속된다. 내가 평소에 걷기를 워낙 즐기다 보니 보통 사람들처럼 물가 주변으로 이어지는 수변길을 제일 선호하긴 하지만 때로는 종류 불문하고 나름대로의 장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모든 길을 걷는 것을 즐겨하기도 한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길이라도 같은 유형의 길이 계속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 그런데 오늘은 이틀 동안이나 같은 길이 반복되니 꽤 지루하다. 외동읍 지역을 걷고 있는데 어제에 이어 오늘도 도로공사 현장이 나타난다. 그나마 어제보다 덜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적지 않은 수의 공사 현장 안내와 도로교통 안내를 위한 입간판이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나타난다.
아마도 같은 업체가 같은 기간에 공사를 맡아 하다 보니 한꺼번에 설치한 것 같았다. 마치 입간판들이 단체 시위라도 벌이는 듯하다. 걷다 보니 인도 한가운데 심어놓은 가로수 길이 계속해서 이어진다. 그런데 나무를 보호하기 위한 철제 부분 중앙의 공간이 나무 몸체로 거의 꽉 차 있었다. 오래전에 심어놓은 듯한데 그동안 나무는 성장했지만 주변 공간은 처음 심을 때 그대로다 보니 마치 뚱뚱한 어른이 살찌기 전 옷을 그대로 걸치고 있는 형국이었다. 나무가 더 커지기 전에 바꿔주든 아니면 아예 빼버리든 당장 양자택일 해야만 할 것 같았다. 걷기 여행을 하다 보면 수많은 각종 도로 시설물들을 접하게 된다. 그런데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설들은 보통 별 문제가 없지만 오래된 시설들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곳이 많았는데 심지어 흉한 몰골로 변한 곳도 적지 않았다. 나는 그런 상황을 목격할 때면 예전에 우리가 못 살고 가난하던 시절에는 인프라 조성을 위한 시설물들을 하나라도 더 만들기 바빴지만 이제 어느 정도 살만해졌고 시설물도 만들 만큼 만들어 놓았으니 앞으로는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내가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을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 한마디로 지독하다고밖에 느낄 수 없는 철저하고도 청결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시설물들을 보면서 감탄을 금할 수 없었던 기억이 지금도 새롭다. 그런데 그 이후로 내가 적지 않은 외국을 돌아볼 기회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일본보다 시설물을 더 잘 관리하고 있는 나라는 본 적이 없었다. 나는 요즘도 매년 팔월 광복절 무렵이면 수시로 매스컴을 달구곤 하는 반일이나 극일 같은 주제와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한다. 대상을 불문하고 잘하고 있는 것은 배워야 하고 본받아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 어느덧 경주 시내에 들어서고 경주시청에 들러 인증샷 촬영을 마친 후 숙소 앞에 도착했지만 바로 입실할 수는 없었다. 어젯밤에 오늘 이용할 모텔을 예약했는데 입실 시각이 오후 한 시였기 때문이었다. 그나마도 원래는 오후 세 시였지만 맘씨 좋은 주인이 배려해준 덕분에 두 시간이나 앞당겨진 것이었다. 오랜만에 그동안 한식 뷔페를 찾아 이용해 보기로 했다.
검색해보니 마침 팔백 미터 떨어진 곳에 한 군데가 있어서 가보니 지도 앱이 경주 성동 전통시장 안으로 안내했다. 들어가 보니 특이하게도 같은 장소에 한식 뷔페가 무려 여섯 개 업소나 운영되고 있었다. 그중 한 곳에서 식사를 하며 물어봤는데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별도의 시간 제한 없이 하루 종일 운영하고 있다고 했다. 반찬은 무려 삼십 가지도 넘고 맛도 좋았는데 가격은 착한 칠천 원에 불과했다. 내가 그동안 한식 뷔페를 가보려고 그렇게나 노력했지만 위치와 운영 시간이 맞지 않아 못했는데 오늘 제대로 소원풀이한 셈이 됐다. 오늘은 오랜만에 동전도 꽤 많이 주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경남 의령을 걸을 때 달랑 백 원짜리 한 개 주운 것을 마지막으로 그렇게 열심히 찾아봐도 없었는데 오늘은 백 원짜리 다섯 개, 오십 원짜리 한 개, 십 원짜리 일곱 개 등 총 열세 개나 주었다. 전남 고흥을 걸을 때도 삼십 개나 주운 것을 비롯해서 주로 관광지에서 많이 발견되는 곳을 보면 아마도 관광객들 쓰다 남은 동전을 행운이라도 빌면서 버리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할 뿐이다.